안녕하세요. 풀뿌리농장 석성수입니다. 오늘은 감자 심은지 어느덧 오늘이 4월 15일이니까 거의 36일 차네요. 36일 차인데 그동안에 냉해를 한 3번 연짝 입었고요. 그런데 냉해 입은 것도 보면은 그 싹이 어느 정도 올라와 가지고 냉해를 입은 거는, 즉 이렇게요. 이렇게 끝에 입은 거는 이렇게 아주 실하게 다시 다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거에 반해서 싹이 아주 작을 때 맞은 거는 이렇게 아주 그냥 위에 싹이 다 죽어버린 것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것도 안 올라오는 거 아니죠. 보면은 지금 노랗게 해서 다시 시작은 하지만 여기 올라올 때 새순이 맞아 가지고 다시 덮여 있다가 여기 지금 옆으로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그렇게 보면은 냉해 급이 나서 늦게 심는 것도 그리 좋지 않고요. 그러니까 일찍 냉해를 입은 거는 위에서 다 정리를 한 다음에 밑에서 이렇게 올라오죠. 근데 얘는 늦게 맞아 가지고 피해가 더 커요. 얘는 지금부터 시작해야 되니까 노란 잎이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정상적으로 지금 다 회복이 되고 있어요. 냉해 입은 것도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다 회복이 되고 있는데 안 올라온 것들이 있잖아요. 안 올라온 것들 한번 파보도록 할게요. 왜 안 올라왔을까요? 여기부터 한번 파보겠습니다. 지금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지금 없어요. 근데 씨감자가 없는 건 아닐 거라고요. 자, 이건 올라오다 너무 깊게 들어가 가지고, 그리고 눈이 너무 끝에 이렇게 달려 있는 상태에서 지금 너무 얇게 따 가지고 요거는 지금 못 쓰게 되는 거고요. 일단 묻어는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파보면 이거 나왔네요. 이거 같은 경우는 감자의 그 밑둥 있잖아요. 밑둥에 있는 눈을 믿고 이렇게 눈을, 그러니까 하단부를 이렇게 잘라 놓은 거는 눈이 있는 것 같지만은 결국은 여기는 못 올라오고 있죠. 그러니까 내년에 감자 눈 딸 때 이런 것들은 지금 이건 묻어놔도 소용없어요. 이거는 그냥 이제는 포기해야 돼요. 이 자리는 포기해야 되고, 그래서 눈 딸 때 감자의 하단부는 절대로 눈으로 인정하면 안 돼요. 그리고 오늘 비가 잡혀 있는데 잡혀 있기만 하고 비가 안 와서 여기는 조루로 물을 입구에서부터 5포기씩만 7골 5포기 35포기를 물을 줘왔어요. 내일 물론 오후에 비가 같이 온다면은 크게 비교가 안 되겠지만, 만약에 이게 물 준 게 잘 올라온다면은 이게 참 물이 이게 지금 굉장히 가물거든요. 물의 역할이 굉장히 크다고 봐야 되겠죠. 지금 이게 요렇게 지금 어릴 때 맞은 게 지금 물을 줘놨는데 내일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감자는 <clears throat> 너무 늦게 심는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냉해 무서워서 늦게 심는 것도 문제고, 어느 정도 심어서 컸을 때 냉해를 입으면 다시 회복하는 데는 굉장히 속도가 빠르다고 보면 되죠. 이런 데서는 거의 뭐 무대기로 막 올라오고 있죠. 위에 맞았다고 해서 막 올라오는데, 어렸을 때 맞아가지고 위에 머리 쪽에 왕창 맞은 거는 그리 크질 않아요. 그리고 북주는 시기는 제가 원래 19일로 잡아놨었는데 이렇게 냉해를 입고 해서 북주는 시기를 일단 22일로 일단 잡고 있는데, 아마 22일도 쉽지, 지금 일주일 커가지고 이게 북을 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올 비가 조금 온다면 오고 나서 한번 지켜보고 북주는 시기를 결정할 건데, 웬만하면은 22일 날 조금 어리더라도 북주는 거를 결정하려고 합니다. 북주는 거는 이게 북을 주지 않으면은 안 되기 때문에 북주는 시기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면 돼요. 근데 너무 어릴 때 하게 되면은 싹을 붙잡고 해야 되는데 싹을 잡지 못하면은 힘들거든요. 북주는 거는 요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그냥 북호미 가지고 요렇게 해서 이렇게 떠보줄 건데요. 이렇게 하면은 얘가 훨씬 힘이 나죠. 북주는 시기는 요번 비 오고 나서 한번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